안녕하세요, 섭입니다. 제 영상, 특히 메이킹 비디오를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도안을 가죽에 그릴 때 은색 펜을 주로 쓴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주로라는 단어를 쓰기에는 항상 이것만 쓰고 있죠. 송곳으로 그리지 않고. 하지만 어떤 유튜브 영상을 보시던 아니면 오프라인으로 공방에 가서 배우시던 송곳으로 그리는 것을 보신 적이 있거나 배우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둘의 차이점이 뭐길래 이 유튜브를 찍고 있는 이 사람은 은펜만 쓰고 있을까 궁금하시지 않을까요? 그래서 간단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이 가죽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가죽은 대표적인 베지터블 가죽이고요. 생지라고도 많이 부르죠. 내추럴 레더라고도 부르는데, 이 가죽을 제가 이렇게 도안을 대고 그리면 송곳 자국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방금 낸 자국이에요. 도안을 대지 않더라도 내가 이렇게 눌러서 자국을 내서 표시를 할 수 있는 거죠. 즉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 가죽도 마찬가지예요. 대표적인 베지터블 가죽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그리면 이렇게 그려져요. 그런데 이 같은 송곳을 제가 이 앱송이라고 불리우는 이제 뭔가 프레스가 된 크롬 가죽에다가 하면 살짝 자국이 나 보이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잘 보이지 않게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shrunken 가죽, 대표적인 크롬 가죽 중에 하나죠. 이 shrunken 가죽도 내가 이렇게 하면 확연히 비교될 정도로 자국이 잘 남지 않습니다. 아마 살짝 난 자국은 시간이 지나면 잘 희미하게 보일 정도로 티가 잘 나지 않을 거예요. 즉 내가 여기다 그려놓고 작업을 하기에는 여기는 송곳이 적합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저는 이 경우에 은펜을 씁니다. 그래서 이거를 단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송곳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베지터블 가죽이나 표면에 상처를 낼 수 있는 가죽에는 적합한데 그렇지 않은 가죽에는 쓰지 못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 은색펜 같은 경우는 베지터블 가죽 그려서 하실 수가 있고, 크롬 가죽도 내가 그려서 재단하는데 가이드로 쓸 수가 있고 어느 곳에나 폭넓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은색 펜을 재단 이런 도안을 그릴 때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은색 펜의 단점도 있어요. 왜냐면 이 끝에 볼이라고 해야 되나? 이 볼 끝이 좀 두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도안을 대고 그린 다음에 뗐을 때 조금 번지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걸 재단을 했을 때 내가 대고 그리거나 송곳으로 한 것 대비 정말 조금씩 미세하게 크게 재단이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물론 내가 어느 정도 자르는지 익숙해지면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진 않지만 처음 하시기에는 이게 조금씩 크게 재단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체적인 클러치를 만들던지 가방을 만들던지 대부분의 경우는 이 미세한 차이는 그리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동안 만들었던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씩 차이가 나더라도 그게 그 전체적인 모양이나 그런 틀에 영향을 주지 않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 은펜을 주로 썼습니다. 다만 유일하게 제가 이렇게 은펜으로 그려놓고 나서 재단하지 않는, 정말 이 도안을 대놓고 재단하는 경우는 카드 칸의 슬롯들, 카드 칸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있는 간격을 정확히 맞출 때는 이 도안을 대고 자릅니다. 그런데 그거 외에는 은펜으로 그려놓고 이 상태로 이 은펜이 없어지게끔 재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송곳을 잘 쓰지 않는 이유, 이 도안을 그릴 때 송곳을 잘 쓰지 않는 이유, 그리고 주로 은펜을 쓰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요. 아마 가죽공예를 하시다 보면 이런저런 가죽들을 쓰시게 될 겁니다. 처음에는 아마 송곳으로 해서 그리는 게 익숙하실 수도 있지만 차차 이 은색 펜으로 하면서 이것저것 다른 가죽을 해보시면 조금 더 폭넓게 즐기실 수가 있고 재밌게 다양하게 맛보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